구월 팔일 금요일 열왕기상 이 장 삼십육 절로 사십육 절 처형당하는 시므이입니다. 이제 다윗이 죽고 솔로몬의 왕국이 세워지는 것이죠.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의 왕국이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나라가 안정적으로 평안을 누리고 그리고 발전해 나갈 수 있는데 걸림이 되는 조건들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인물들이 있었죠. 아도니야, 아비아달, 요압. 그들은 아비아달은 유배되었고 아도니야와 요압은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처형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므이가 남은 것이죠. 그 시므이에 대해서 솔로몬은 지혜를 냅니다. 그래서 그를 주거를, 그의 주거를 제한시키는 것이죠. 삼십육 절부터 읽겠습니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서 이르되 너는 예루살렘에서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거기서 살고 언제든지 나가지 말라. 너는 분명히 알라. 네가 나가서 기드론 시내를 건너는 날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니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가리라. 시므이가 왕께 대답하되 이 말씀이 좋사오니 내 주 왕의 말씀대로 종이 그리하겠나이다 하고 이에 날이 오래도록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솔로몬 왕이 시므이의 주거를 제한시키죠. 예루살렘에서 나가지 말라. 특별히 기드론 시내를 건너는 날에는 죽을 것이다 라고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맺습니다. 삼십칠 절에 죽임을 당하리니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가리라. 만일 이 예루살렘을 벗어남으로 인해서 내가 죽게 되어지면 그것은 네 피가 네 잘못, 너의 잘못, 너의 죄악 때문에 내가 죽은 것이니 그 피 흘림에 대한 원인과 책임은 바로 죽임당하는 너에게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언약을 맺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시므이가 자신의 주거를 제한하는 솔로몬 앞에서 삼십팔 절에 이 말씀이 좋사오니 내 주 왕의 말대로 종이 그리하겠나이다. 이 주거 제한을 좋아해요. 왜 이럴까요? 자신의 주거는 어, 기드론 시내 건너편입니다. 베냐민 지파의 땅이죠. 기드론 시내를 건너면 베냐민 지파의 땅이요, 예루살렘은 유다 지파의 땅인 것이죠.
그런데 그 기드론 시내를 건너지 못하도록 했는데 그가 줬사오니 라고 대답하고 있어요. 시므이의 본 거주지인 바후림, 그 바후림으로 이제 돌아갈 수 없게 되었는데 줬사오니 라고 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가 죽을 죄를 지었는데 죽음을 모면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는 원래 다윗을 할 수 없는 저주로 저주한 자입니다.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에게 쫓겨서 기드론 시내를 맨발로 건널 때 그때 그가 나와서 자기가 있는 바후림 지역을 내어주며 다윗을 기꺼이 환영했어야 하는데 그는 오히려 자기 몸에 티끌을 날리며 다윗을 저주했습니다. 피 흘린 비로한 자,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하면서 자신의 몸에 티끌을 날리며 한 나라의 왕, 아니 하나님 왕국의 하나님의 기름 부어 세운 종 다윗을 향해서 저주를 퍼부은 죄를 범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후에 압살롬의 반역이 실패하고 다윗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복귀할 때 그는 다윗 앞에 나가서 자신의 생명을 구걸합니다. 자기가 저주했던 그 저주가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는 죄라는 것을 알고 그가 자신의 동족 베냐민 지파 천 명을 거느리고 나가서 다윗 앞에 무릎을 꿇고 자기를 죽이지 않겠다라는 언약을 받아내죠. 다윗은 사실 유다 지파 외에는 지지를 그렇게 확보할 수 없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천 명이나 대동하고 나온 시므이를, 그의 정치력을 무시할 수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를 살려둘 수밖에 없었고요. 그 시므이는 아들이 열다섯 명이요 종이 스무 명 이상이 될 뿐만 아니라 자신의 구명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구걸하기 위해서 베냐민 자 천 명을, 천 명이나 동원할 수 있는 그런 힘 있는 권력가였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다윗의 생전에 그를 죽일 수 없게 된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죽을 때 솔로몬에게 유언하죠. 뭐라 유언합니까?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 스올에 내려가게 하라. 이렇게 유언하죠. 시므이의 백발이 편안히 죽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백발에 피를 묻히고 스올 지옥에 떨어지도록 하라 라고 유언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의 죄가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나라 기름 부어 세운 다윗을 저주했고요. 그리고 늘 불만 불순 세력들을 규합하고 동원하는 일에 그가 적극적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마땅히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자였던 것이죠. 그렇게 주거를 제한시키고 나서 이제 삼 년이 흐르는 것이죠. 삼십구 절부터 읽겠습니다. 삼 년 후에 시므이의 두 종이 가드왕 마아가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도망하여 간지라 어떤 사람이 시므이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종이 가드에 있나이다. 시므이가 그 종을 찾으려고 일어나 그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가드로 가서 아기스에게 나아가 그의 종을 가드에서 데려왔더니. 이제 삼 년이 흘렀죠. 그리고 시므이의 두 종이 마침 시므이의 그 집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여 가드, 블레셋 땅이죠. 블레셋 땅으로 넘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 두 종을 잡기 위해서 그가 예루살렘을 벗어납니다. 그리고 가드로 내려가게 되죠. 가드에 가서도 가드의 왕 아기스에게 부탁해서 그 종들을 다시 회수하여 데려오죠. 사실 이것은 굉장히 정치적인 행동입니다. 아직 적국인, 그때 블레셋 땅이 음, 아기스의 통치받고 있을 그때 마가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가서 그의 종을 돌려받는 것. 이것은 그가 상당한 힘이 있는 자였고 또 이것은 마땅히 오해의 소지가 있는 행위입니다. 이것은 적국과 내통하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내지는 정치적으로 주거 제한을 받아 예루살렘에 갇혀있던 그가 그쪽으로 오히려 망명을 할 수도 있는 그러한 오해를 살 수 있는 행동이죠. 그러나 시므이는 그 모든 것을 잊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을 잡으려 나간 것 정도는 괜찮다라고 여긴 것이죠. 스스로 자신이 판단하고 자신이 그 주거의 범위를 넓혀버린 것입니다. 이것은 데려오는 자기의 재산상의 손해를 입은 두 종을 데려오는 데는 성공했을지 모르나 다윗과의 그 중요한 맹약을 어긴 것이 되는데 그는 그것을 까맣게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특별히 그 언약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했습니다. 예루살렘을 나가지 말라 했어요. 기드론 시내를 건너는 날에는 반드시 죽이리라 라고 말했지만 사실 더 중요한 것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라는 도성을 벗어날 수 없는 처지였어요. 그가 과거에 지었던 자신이 했던 일을 알고 기억하고 잊지 않았다면 그는 이렇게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결국 그 결과 시므이는 죽, 죽임을 당하는 것이죠. 사십일 절 이하를 읽겠습니다. 시므이가 예루살렘에서부터 가드에 갔다가 돌아온 일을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한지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서 이르되 내가 너에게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게 하고 경고하여 이르기를 너는 분명히 알라. 네가 밖으로 나가서 어디든지 가는 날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도 내게 말하기를 내가 들은 말씀이 좋으니이다 하였거늘 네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두고 한 맹세와 내가 네게 이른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느냐? 왕이 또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네 마음으로 아는 모든 악, 곧 네 아버지에게 행한 바를 네가 스스로 아나니 여호와께서 네 악을 네 머리로 돌려 보내시리라. 그러나 솔로몬 왕은 복을 받고 다윗의 왕위는 영원히 여호와 앞에서 견고히 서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에게 명령하매 그가 나가서 시므이를 치니 그가 죽은지라. 이에 나아가 솔로몬의 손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 지니라. 시므이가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아가 가드에 갔다 온 일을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하는 것이죠. 아마 그의 동태를 살피기 위해서 사람을 둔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일이 있자마자 이제 솔로몬 왕은 시므이를 부르는 것이죠. 그리고 사십이 절부터 말하는 것이죠. 내가 너에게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게 하고, 여기서 여호와라는 이름이 네 번이나 나옵니다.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게 하고 경고하여 이르기를, 사십삼 절에도 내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두고 한 맹세와, 그리고 계속 사십사 절에도 여호와, 여호와, 사십오 절에도 여호와, 이렇게 여호와 이름이 반복해서 나오는 것은 이 언약은 여호와 앞에서 맹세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십삼 절에, 사십사 절에 왕이 또 시므이에게 이르되 내가 네 마음으로 아는 모든 악, 곧 네 아버지에게 행한 바를 내가 스스로 아나니, 자기가 했던 일을 자기가 스스로 알고, 그래서 주거를 제한받을 때도 그 말씀이 좋사오니라고 하면서 자신의 생명이 왕이 바뀌었는데도 유지되어지는 것에 오히려 고마워했던 그가 그것을 까맣게 잊은 것이죠. 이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은혜를 받았어요. 은혜를 입었어요. 솔로몬에게 은혜를 입었는데 그 은혜를, 그 긍휼을 그는 잊어버린 것입니다. 불과 삼 년 만에 잊어버린 것이죠.
그리고 이제 솔로몬은 브나야에게 명령하죠. 그리고 그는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십육 절 이 장 마지막 절이죠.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지니라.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진다. 손이라는 의미는 권세, 힘을 나타낼 때 사용되는 그런 표현이죠. 솔로몬의 손에, 솔로몬의 권세와 힘에 나라가 든든히 서갔다라는 것이죠. 이제 그 모든 장애와 위협이 제거되어지고 솔로몬의 권세가 더욱 막강해진 것이죠. 이것은 무엇입니까? 여호와 앞에서 공의로운 절대의의 법이 집행되기 시작되었다라는 것이죠. 솔로몬의 출발은 이토록 든든했습니다. 참으로 출발이 좋았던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다윗의 왕조를 세워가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왜 이토록 다윗의 왕조를 세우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실까요? 그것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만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로 시작되죠. 그리고 다윗 왕조가 길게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소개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뿐만 아닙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다윗의 뿌리요 자손. 다윗의 뿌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다윗의 자손으로, 그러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다윗의 혈통을 빌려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원래부터 다윗의 뿌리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이름을 두고 이러한 일들을 행하도록 하시는 것이죠. 다윗의 후손들, 그 역대 유다의 왕들이 이제 범하게 되는 죄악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나라가 든든하게 그래도 지속되어지고 유지되어져 가는 것, 그것은 다 그것은 하나님의 언약으로 인한 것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을 시행하시는 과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위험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나라의 악을 제거하시고 그 나라를 지켜가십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 긍휼을 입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교회 안에 모였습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 앞에 도전하거나 반역하는 것은 하나님을 떠나는 것과 마찬가지의 행위입니다. 하나님을 떠난다는 것, 그것은 생명의 근원을 떠난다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를 우리는 기억하듯이 우리는 교회, 곧 주 안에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풍성한 생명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어떤 죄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는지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값싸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신 것을 우리가 오늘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 안에, 그 긍휼하심 안에 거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내야 되겠다라는 말입니다. 오직 하나님 안에 거하시는, 그리고 모든 악으로부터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도 받아 누리시는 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의 모든 악을 제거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나를 주의 자녀 삼아 주신 주님, 오직 주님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악인을 벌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악에서 떠난 자답게 오늘 하루도 오직 성령님 의지하며 하나님 은혜의 바운, 하나님의 은혜의 경계 안에, 그 성 안에 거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